합참 의장 후보자에게 군 내란 세력 청소 지시하는 선배 김병주.
십이삼 내란 당시 후보자는 어떤 직책을 했습니까?
전략사령관 직책을 수행했습니다.
그때 비상계엄 명령을 받고 무엇을 했습니까?
실제적으로는 지휘통제실에서 합참에서 비상계엄 관련해서 경계태세 상향과 관련된 비상소집만 실시를 했습니다.
비상계엄이 잘못됐다는 걸 알았습니까? 그때 느낌으로, 법적으로나?
비상계엄은 정상적이지 않다는 것은 이해를 했습니다.
그럼 왜 그때 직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상황 판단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모든 국민은 즉각적으로 목숨 걸고 여의도로 달려왔습니다. 국회로 국회로 국회 담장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공무원 백십사만 중에 딱 한 명만 이에 저항하고 사표를 던졌어요. 법무부의 유역감찰관. 근데 우리 군은 수백 명의 장군 중에 직을 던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직을 못 던지고 용기 없이 부하 내동 잠시라도 한 것에 대해서는 국민께 사과하시겠습니까?
의원님, 사실 제가 오늘 모두 발언에 국민께 사과를 실시를 했습니다. 군인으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지금 의원님 그 말씀에 대해서도 충분하게 제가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분 하고 두 분은 못합니까?
그 마음은 같습니다. 더 이상 우리 군이 요건과 절차를 갖추지 않은 비상계엄에는 다시는 관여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다시 한번 하세요. 진정어리게. 관여하는 게 없을 것이란 거는 미래고, 그때 제대로 직을 못 던진 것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좀 사과했으면 좋겠네요.
예, 위원님, 제가 사죄 드린다는 말씀을 고개 숙여서 국민께 드렸습니다.
의장이 되시면은 내란 척결에 제일 선봉에 서시겠습니까? 정군 비상계엄을 했습니다. 전국의 군이 관여됐어요. 제대로 조사해서 발본색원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 하시겠습니까? 만약 그런 의지가 없으면은 저는 여당이지만은 합참의장 인정할 수 없습니다.
위원님 말씀하신 거 백 퍼센트 공감하고 그러한 합참의장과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